혼자 밥 먹는 사람 보면 왠지 쓸쓸해 보인다고요? 천만에요. 요즘은 오히려 혼자 있는 사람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시대거든요. 친구 100명보다 나 자신 하나랑 잘 지내는 게 훨씬 중요해졌다는 뜻이죠. 혼자 카페 가고, 혼자 영화 보고, 혼자 여행 가는 사람들 많아졌잖아요. 근데 이걸 외로움으로 보는 순간 당신은 핵심을 놓친 겁니다. 이건 외로운 게 아니라 자유로운 거거든요. 그럼 오늘은 친구 없이도 혼자 잘 노는 사람들의 특징과 왜 이들이 점점 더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혼자 있는 나를 두려워하는데 이유가 뭘까요? 어릴 때부터 학교에서, 사회에서 계속 주입받았거든요. 함께 해야 정상이다라는 메시지를요. 친구 없는 애, 왕따 당한 애, 이상한 애 취급받기 일쑤였죠. 그래서 사람들은 억지로라도 어울리려 하고 진짜 편한지 안 편한지는 나중 문제가 돼버립니다. 하지만 철이 들수록, 나이를 먹을수록 우리는 깨닫게 되죠. 함께 있다고 해서 꼭 행복한 건 아니라는 걸요. 예를 들어볼까요? 억지로 어울리면서 피곤해지는 관계 유지보다 혼자 카페에서 커피 마시며 자기 생각을 정리하는 게 훨씬 편할 때가 있거든요. 이건 이기적인 게 아니에요. 자기 중심이 확립되었다는 신호입니다. 타인의 시선보다 내 감정이 우선이 된 거죠. 이게 바로 정서적 독립의 시작이고 진짜 어른이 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심리학에서는 이런 태도를 내면 중심 사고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외부의 평가나 기준이 아니라 자기 내부의 기준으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능력을 말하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타인의 시선이나 평가에 따라 자기 가치를 매기려 하지만 혼자 잘 노는 사람들은 그런 외부 검증이 필요 없습니다. 자기 자신이 가장 확실한 평가자가 되는 거죠. 그럼 혼자 잘 노는 사람들은 대체 뭐가 다를까요? 이들에게는 공통적인 특징이 몇 가지 있는데 하나씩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기 통제력이 강하다는 겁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 누군가한테 달려가는 게 아니라 자기 관리를 선택하거든요. 혼자 있는 시간에도 루틴을 유지하고 감정 기복을 스스로 다스릴 줄 알아요. 이들은 내부 기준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타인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나는 나대로 괜찮다는 확신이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주말에 친구들이 다 약속이 있어서 혼자 남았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외로움에 무너지거나 급하게 다른 약속을 만들려고 하잖아요. 근데 혼자 잘 노는 사람들은 그 시간을 자기 관리의 기회로 봅니다. 운동을 하거나 책을 읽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도하거나 그냥 푹 쉬는 거죠. 두 번째, 취향이 분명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자기 탐색의 시간이거든요. 다른 사람 눈치 볼 필요 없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 싫어하는 게 뭔지 명확하게 알게 되죠. 그래서 선택할 때 잡음이 적고 에너지 낭비가 줄어듭니다. 친구들이 다 가니까 나도 간다. 이런 식의 수동적 선택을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음악 취향만 봐도 그렇습니다. 혼자 잘 노는 사람들은 자기만의 플레이리스트가 확실해요. 남들이 듣는 인기곡보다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곡을 찾아내고 그걸 반복해서 듣죠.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스타그램에서 핫한 맛집보다 자기 입맛에 딱 맞는 단골집을 선호하거든요. 세 번째, 관찰력이 뛰어납니다. 대화보다 관찰을 더 잘하거든요. 혼자 있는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세상을 더 깊게 관찰하게 되죠. 이를 통해 통찰력과 판단력이 커집니다. 그래서 많은 예술가나 작가가 혼자 있는 시간을 중시한다는 연구와 에세이가 많아요. 고요함 속에서 생각이 깊어지는 거죠. 카페에서 혼자 앉아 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폰만 보거나 누군가와 통화하기 바쁘지만 혼자 잘 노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관찰합니다. 저 사람은 왜 저렇게 급하게 걸을까? 저 커플은 무슨 대화를 나눌까? 저 아이는 왜 저렇게 웃고 있을까? 이런 작은 관찰들이 쌓이면서 사람에 대한 이해도가 깊어지고 통찰력이 생기는 거예요. 네 번째, 감정 에너지 효율이 높습니다. 타인과 있을 때는 눈치나 감정 소모가 생기잖아요. 근데 혼자일 때는 그 에너지를 오롯이 자기 성장에 투자할 수 있거든요. 이건 정신적 배터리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능력이에요. 감정을 낭비하지 않고 필요한 곳에만 쓰는 거죠. 심리학에서는 이걸 감정 조절 능력이라고 부르는데 자기 감정을 인식하고 적절하게 표현하며 필요할 때 억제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혼자 잘 노는 사람들은 이 능력이 뛰어나요. 예를 들어 화가 날 때 즉각적으로 폭발하는 게 아니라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그 감정을 들여다보고 다스리거든요. 다섯 번째, 자신과 대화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혼자 잘 노는 사람은 스스로의 생각을 자주 검토하거든요. 감정, 행동, 목표를 점검하면서 내가 왜 이렇게 느끼지? 를 자문하죠. 이건 자기 이해의 핵심이자 정신적으로 단단해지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자기 자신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일기를 쓰거나 산책하면서 혼잣말을 하거나 그냥 누워서 천장을 보면서 생각에 잠기는 시간들이 쌓이면서 자기 이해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기를 이해하는 사람만이 자기를 제대로 컨트롤할 수 있거든요. 자기가 무엇 때문에 화나고, 무엇 때문에 슬프고, 무엇 때문에 기쁜지 알아야 그 감정들을 다룰 수 있는 거죠. 여섯 번째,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습니다. 외로움을 누군가한테 해결받으려 하지 않아요. 나 혼자 재미있게 살 수 있다는 확신이 관계에서도 여유로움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인간관계에서도 불안하지 않고 상대방을 통제하려 하지 않습니다. 집착하지 않는 거죠. 이게 건강한 관계의 시작이에요.
연애를 예로 들어볼까요? 혼자 못 사는 사람들은 연애할 때 상대방에게 과도하게 의존하고 상대방의 행동 하나하나에 불안해하며 끊임없이 확인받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혼자 잘 노는 사람들은 연애를 해도 자기 시간을 챙기고 상대방도 존중하며 서로의 독립성을 인정합니다. 이게 진짜 성숙한 관계거든요. 일곱 번째, 깊이 있는 관계를 선호합니다. 친구의 숫자보다 질을 보거든요. 넓은 인맥보단 깊은 신뢰가 있는 몇 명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겉보기엔 혼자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인생의 핵심 사람 몇 명과는 매우 단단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양보다 질인 거죠. SNS 친구가 1,000명이라고 해서 의미 있는 게 아니거든요. 정말 힘들 때 전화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혼자 잘 노는 사람들은 그 핵심 인물 몇 명과는 정말 깊은 관계를 유지해요. 자주 만나지 않아도 오랜만에 만나면 어제 본 것처럼 편한 그런 관계 말이죠. 많은 사람이 혼자 있는 걸 외롭다고 오해하는데 사실 혼자 잘 노는 사람은 내적 자유를 갖고 있는 겁니다. 이들은 이렇게 말하거든요. 내가 즐거워지기 위해 누군가를 기다리지 않는다. 동행이 목적이 아니라 자기 충전이 목적이에요. 예를 들어 혼자 영화를 보러 가도 그걸 기분 나쁜 외로움이 아니라 나만의 몰입 시간으로 느낍니다. 그 순간 자신을 재충전하는 거죠. 누군가와 함께 영화를 보면 영화에만 집중하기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옆 사람 반응도 신경 쓰이고 영화 끝나고 뭐 먹을지도 생각해야 하고 감상을 나눠야 한다는 부담도 있고요. 근데 혼자 보면 온전히 그 영화에만 빠져들 수 있거든요. 요즘 혼자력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혼자서도 일상적이고 정서적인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능력인데 이게 바로 현대사회에서 점점 더 필요한 역량이거든요. 왜냐하면 누군가에게 의존해야만 행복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 없을 때 당신은 무너지니까요. 하지만 혼자서도 괜찮은 사람은 누가 있든 없든 자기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독립이에요. 경제적 독립도 중요하지만 정서적 독립이 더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정서적으로 누군가에게 기대야만 한다면 그건 진정한 자유가 아니거든요. 혼자 있는 시간을 잘 쓰는 사람들은 보통 세 단계를 거치는데 첫 번째는 불안과 마주하는 시기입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고요함이 무섭거든요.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아무도 없는 공간에 있으면 자기 생각만 계속 들리잖아요. 근데 이 시기를 지나야 진짜 자기를 보게 됩니다. 불안을 회피하지 않고 관찰하는 게 첫걸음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불안을 견디지 못하고 폰을 꺼내들거나 TV를 켜거나 누군가에게 연락하거든요. 그 고요함이 주는 불편함을 피하려는 거죠.
근데 혼자 잘 노는 사람들은 이 불안을 정면으로 마주합니다. 왜 나는 지금 불안하지? 무엇이 나를 불안하게 만들지? 이렇게 자문하면서 그 감정의 뿌리를 찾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 몰입과 발견의 시기입니다. 익숙해지면 비로소 혼자 노는 재미를 느끼게 되거든요. 책을 읽거나 그림을 그리고 혼자 산책할 때 아이디어가 폭발적으로 생기죠. 이건 뇌가 자극보다 여백을 통해 회복될 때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뇌는 과부하 상태에서는 창의력을 발휘하지 못하거든요. 고요함 속에서 진짜 생각이 나오는 겁니다. 뇌과학적으로 설명하면 우리 뇌에는 default mode network란 게 있는데 이게 활성화될 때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든요. 그런데 이 default mode network는 외부 자극이 없을 때, 즉 멍 때리거나 산책하거나 샤워할 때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혼자만의 시간이 중요한 거예요. 이 시기에는 자기만의 취미도 생기고 새로운 관심사도 발견하게 됩니다. 혼자 서점에 가서 책을 둘러보다가 전혀 예상치 못한 분야의 책에 빠지게 되거나 혼자 산책하다가 우연히 들어간 가게에서 새로운 취미를 발견하거나 혼자 요리하다가 요리의 재미에 눈뜨는 시기죠. 이런 발견들이 쌓이면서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타인에게서 받는 재미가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내는 재미인 거예요. 세 번째는 자기 확립의 시기입니다. 이제 외부 평가가 거의 영향력을 잃거든요. 나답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재미가 된다. 이 시기에 들어선 사람은 오히려 타인과의 관계마저 더 건강해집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단단하니까 타인에게 집착하거나 의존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이 단계에 이르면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나는데 사람들이 오히려 당신에게 더 끌리게 됩니다. 당신에게는 여유와 자신감이 느껴지거든요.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려고 애쓰는 사람보다 자기 자신으로 충분한 사람이 훨씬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죠. 이 시기의 사람들은 관계에서도 건강한 경계를 설정할 줄 압니다. 모든 약속에 다 응하지 않고 자기 시간을 우선시하며 싫은 건 싫다고 말할 수 있어요. 이게 이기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가장 정직한 태도거든요. 자기를 속이면서까지 남의 비위를 맞추는 게 진짜 관계는 아니니까요. 그럼 혼자 잘 노는 힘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루에 30분이라도 고요한 시간을 확보하세요. 폰 없이 혼자만의 생각 시간을 가지는 겁니다. 처음엔 불안하겠지만 계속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폰을 보는 대신 창문을 열고 하늘을 보면서 심호흡을 한다거나 잠들기 전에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진다거나 출퇴근길에 이어폰을 빼고 주변 소리를 들으면서 걷는다거나 하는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서 혼자 있는 힘이 길러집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혼자 해볼 경험을 늘려보세요. 혼자 카페 가기, 혼자 영화 보기, 혼자 여행 가기 같은 거요.
처음엔 정말 어색할 겁니다. 주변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볼 것 같고 혼자 밥 먹는 게 너무 민망하게 느껴지죠. 근데 몇 번 해보면 알게 됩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관심 없다는 걸요. 다들 자기 일에 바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혼자 다니는 사람들 요즘 엄청 많아요. 특히 도시에서는 혼밥, 혼술, 혼영이 이미 일상이 됐잖아요. 자기 감정과 생각을 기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기든 음성 메모든 노트든 상관없어요. 기록의 힘은 정말 강력한데 생각을 글로 쓰다 보면 막연했던 감정들이 명확해지거든요. 나는 지금 화가 난다고 쓰는 순간 그 화의 원인이 무엇인지 보이기 시작하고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도 떠오릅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시 읽어보면 자기 성장의 과정을 확인할 수 있어요. 아, 나는 이때 이런 고민을 했었구나. 지금은 많이 나아졌네. 이런 식으로요. 혼자일 때 불안을 느끼면 그 감정을 피하지 말고 관찰하세요. 왜 지금 불안하지? 라고 자문하는 거죠. 불안의 정체를 파악하면 그게 훨씬 덜 무섭게 느껴집니다. 대부분의 불안은 막연한 두려움에서 오거든요. 그걸 명확하게 만드는 순간 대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는 지금 외롭다가 아니라 나는 지금 인정받고 싶은데 아무도 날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서 불안하다라고 구체화하면 그럼 어떻게 해야 할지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목표 없이 그냥 혼자 있기를 훈련해 보세요. 처음엔 힘들지만 곧 익숙해집니다. 현대인들은 뭔가를 계속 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리거든요. 생산적이어야 하고 효율적이어야 하고 항상 무언가를 성취해야 한다는 압박이 있죠. 근데 가끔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멍 때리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게 진짜 휴식이거든요. 주말에 아무 계획 없이 집에서 뒹굴거리는 것도, 공원 벤치에 앉아서 그냥 하늘을 보는 것도 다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혼자 잘 노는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을 더 이야기해 볼까요? 이들은 자기만의 기준이 명확합니다. 성공의 기준, 행복의 기준, 관계의 기준이 남들과 다를 수 있어요. 사회가 말하는 성공이 아니라 자기가 생각하는 성공을 추구하거든요. 예를 들어 남들은 대기업 다니는 걸 성공이라고 하지만 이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성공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이게 가능한 이유는 혼자 있는 시간 동안 자기 가치관을 정립했기 때문입니다. 또 이들은 거절을 잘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지 않아요. 자기 에너지와 시간이 한정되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것에만 집중하거든요. 그래서 별로 내키지 않는 약속이나 의미 없는 모임에는 과감하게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게 처음엔 어려워 보이지만 한번 해보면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리고 진짜 친구들은 이해해 주거든요.
혼자 잘 노는 사람들은 또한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환경, 새로운 사람, 새로운 도전 앞에서 주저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떤 상황에서든 자기 자신은 변하지 않는다는 걸 알거든요. 외부가 아무리 바뀌어도 내 안의 중심은 흔들리지 않는다는 확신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직도 과감하게 하고 이사도 주저없이 가고 새로운 취미도 쉽게 시작합니다. 혼자 잘 논다는 건 결국 나 자신이 나의 친구가 되는 거거든요. 인간관계보다 더 중요한 관계는 나와의 관계입니다. 진짜 독립은 돈이 아니라 정서적인 독립이에요. 친구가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은 사람. 이게 바로 혼자 잘 노는 사람의 진짜 매력 아닐까요? 이들은 관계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게 아니라 관계에 의존하지 않는 겁니다. 관계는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보너스이지 삶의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아는 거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더 건강한 관계를 맺습니다. 역설적이죠? 혼자 잘 노는 사람이 관계도 잘 맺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충만하니까 상대방에게 베풀 여유가 있거든요. 자기가 텅 비어 있으면 상대방한테서 계속 받기만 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자기가 충만하면 상대방에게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상대방의 부족함도 이해할 수 있고요. 혼자 있는 시간은 사치가 아니라 필수입니다. 특히 현대사회처럼 끊임없이 자극과 정보가 쏟아지는 환경에서는 더욱 그래요. 혼자만의 시간 없이는 정신이 과부하되고 번아웃이 오고 자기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라도 혼자 있는 시간을 만들어야 해요. 이건 자기를 지키는 행위거든요. 당신은 혼자일 때 어떤 사람인가요? 불안한가요? 아니면 편안한가요? 외로운가요? 아니면 자유로운가요? 만약 혼자 있는 게 불편하다면 그건 아직 자기 자신과 친해지지 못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혼자 있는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불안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게 가장 편안한 시간이 될 겁니다. 혼자 잘 노는 능력은 타고나는 게 아니에요. 훈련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능력은 인생 전반에 걸쳐 엄청난 이점을 줍니다. 정서적으로 독립되고 관계에서 여유로워지고 자기 삶의 주인이 되거든요. 이게 바로 진짜 어른이 되는 과정이고 진짜 자유를 얻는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자기 자신을 더 이해하고 혼자 있는 시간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혼자 있어도 괜찮아요. 아니, 혼자 있을 수 있어야 진짜 괜찮은 거예요. 당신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